레아가 <laughs> 아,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푼달리입니다. 와. <laughs> 네.
하하.
레아는 레아 일단은 레아 안녕.
와, 내 안에
일단은 자기 소개부터 할게요. 레아 안녕.
내 안에 들어오게 하려고 얼마나 힘들게 했는가.
마린이도 안녕. 자, 일단 레아는 아직도 스킨이 여자예요. 그리고 마린이가 그 마이크를 사서 느낀 건데 레하 목소리가 이제 못 살릴 것 같아. 레하가 <laughs> 아, 아니야, 마리나 안 돼. <laughs> 뭐지?
<laughs>
뭐 레하가 이제 목소리가 안 들릴 수 있어요. 왜냐면은 마린이가 마이크를 샀더니 목소리가 너무나도 크게 들려요. <laughs> 레하야, 레하 어딨어?
하하.
말해봐 한번. 말을 해봐, 레하야. 저기요?
어,
<laughs> 레하 목소리가 잘 안 들리네요. 뭐 어쨌든 레하 목소리는 안 들어도 돼요.
아,
어차피 목소리 좋지도 않아. 목소리 안 좋아. 어쨌든 오늘은 우리 셋이서 배틀 번지번지라는 것을 할 건데 일단은 파티클 정하자. 파티클도 정할 수 있어. 호호 여기 나 무지개 하고 여기 모자도 할 수 있는데 지금 얘가 하고 있죠. 마린이가 하고 있죠. 이거 표지판이 제일 예쁜 것 같아. 이거는 다 얼굴을 가려가지고 이렇게 해서 이거 뭐지?
울고 싶지 않아.
표지판 우클릭하면은 네가 입고 있을 거야. <laughs> 뭐야. 나는 이렇게 나의 얼굴을 보여주면서 이렇게 파티클하고 이렇게 정할 수 있는데 이건 뭐냐면 이건 다른 사람을 밀어가지고 땅 없으면 되는 게임이에요.
자, 시작하자. 잠만 말고 시작.
잠깐만, 보너스는 일단 꺼낼게요. 그리고 시작을 하죠.
아, 어렵겠다.
5, 4, 3, 2, 1. 오케이, 뭐야, 시작했다는데 뭐지? 하고 시작하자. 오케이, 됐다. 오케이, 이렇게 시작하고 TP 다 됐지?
어.
응. 이거 뭐지? 땅 이렇게 하는 거 되는 건가? 오! 야! 이거 어떻게 하냐면 활을 땅에 써야 되는데 나만 너희 안 보이나? 아, 저 있다. 레하는 어딨어?
여기!
아, 레하 어딨어? 어딨어, 왜? 아, 저 있다. 양털? 어, 오케이. 죽었다. <laughs> 레하 죽었다. 마린이만 죽이면 되지.
어, 씨, 자살했다.
이거 목숨 3개야, 목숨 3개. 한 번 죽는다고 끝이 아니야. 어, 어떻게, 어떻게. 아, 나 죽는 줄 알았네. 안 돼, 안 돼, 안 돼, 나 죽었다. 아. 우리 둘 다 목숨, 우리 다 셋이서 목숨 2개밖에 없어. 어, 뭐야, 땅이 로딩이 안 돼. 여기 숨어 있어야겠다. 아, 뭐야. 아이템 썼어?
아이템?
아이템 아닌데 한 번 맞추면
뭐야. 아, 뭐야. 또 죽었어. 아, 어떻게. 나 목숨 한 개밖에 없다.
아, 씨. 나도.
근데 왜 땅 로딩이 안 될까나? 아, 진짜 우리, 자, 마리나, 일단 우리 협조해가지고 빨리 쟤 죽이자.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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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 죽이자.
그래, 그래. 일단은 쟤 혼자, 얘만 목숨 두 개니까 빨리 일단은 1대1.
와, 씨.
일단 딱 목숨 한 개씩, 한 개만 남은, 나도 죽을 뻔했어.
죽을 뻔했다.
일단 목숨 하나 남은 걸로만.
화살로 하면 이거 양털 안 나오던데?
아니, 이거 땅을 파야 돼. 안 해. 뭐, 어떻게, 나 죽었다. <laughs> 아, 마리나, 마리나. 빨리 쟤 죽여. 레하 죽여. 레하 죽여. 빨리, 빨리.
미쳤어.
아, 아니야. 일단 화살로 못 할 것 같아. 화살로 못 하고,
아!
어떻게, 어떻게. 빨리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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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오, 마리나.
응?
잘 이겨봐. 진짜. 레하, 말해봐, 너. 목소리가 아예 안 들리네, 레하는. <laughs>
어?
왜?
죽였어, 한 번.
그래? 오케이. 동점.
어, 졌다.
아! 뭐야. 뭐야, 진짜. 얘가 진짜 이겼어? 헐, 미쳤다.
이어폰 하나 빼야겠다.
잠깐만. 이제 우리 이거 보너스를 넣을 건데, 보너스 시작하자.
내가 했어.
응. 일단 여기 숨어있죠.
화살질이 갑인데, 이거는.
아, 뭐야. 보너스 우리 안 했나? 보너스 취소했나봐, 실수로. 아, 뭐야. 아, 나 죽었다. 보너스가 없어. 실수로 취소했나봐.
이거 아이템 있던데?
아이템, 저기 아이템 있다. 아, 그런가? 이게 보너스인가? 그러네. 보너스 여기 있다.
어, 보너스네.
아이템이, 보너스가 아이템이네. 오, 오케이. 투명이다, 투명. 투명, 뭐야. 저기, 야. 오! 오! 야, 다 덤벼. 나 칼 있다. 다이아 칼 있다. 야, 있잖아.
나도 돼, 나도 돼, 나도 돼, 나도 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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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빨리, 빨리, 빨리.
나도 돼, 나도 돼, 나도 돼.
어떻게 투명 투성, 투명, 투명, 투명 먹.
아!
아, 뭐야.
안 되겠다.
아, 나만 투명.
뭐야, 나. 어?
나만, 뭐야. 레하 나갔네. 아, 레하 통화방을 나갔어. 아, 괜찮아. 어차피 이렇게 목소리 안 들렸잖아. 레하 죽어라. 레하 어딨냐? 진짜. 레하, 레하, 저 보너스, 보너스. 아, 뭐야. 네가 먹었어? 일로 와봐. 레하, 일로 와봐. 일단 우리 둘이 협조해가지고 걔 먼저 죽이자. 걔 어차피 목숨 한 개밖에 없잖아. 빨리. 뭐야?
뭐지?
뭐지? 마리나, 일단은 우리, 레하 죽이자, 레하 죽여.
어, 우리 레아 죽이자, 레아 죽이자.
레하야, 우리 마린이 죽이자. <laughs> 마린이 혼자 목숨 두 개야. 마린이 죽여. 야, 야. 빨리 죽여, 빨리,
나 형광 안 줬어.
빨리, 빨리 마린이 죽여. 마린이 빨리 떨어뜨려. 혼자 목숨 두 개야.
솔직히 마린이 목숨 두 개니까 마린이지.
응. 저기 보너스 있네. 나 로켓 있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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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일회용이었구나. 지금 쓰면 안 됐겠다. 아, 나 로켓 있었는데 일회용이어서 죽어버렸어. 저기 또 보너스 있네. 뭐지 이거? 이것도 있네. 그리고 저기 또 있다.
아, 왜?
오, 오! 야, 있잖아. 나 멀미 있거든? 나 지금, 온다, 온다, 온다. 멀미 시켜, 멀미 시켜. 어딨어? 저기요? 근데,
응. 아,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근데 너희들 말 좀 하세요. 방송입니다. 예? 님들 말 좀. <laughs>
아, 말 안, 내가 나갔어. 통화봐.
아, 알아, 알아. 근데 어차피 걔 목소리 잘 안 들려. 약간 들리긴 해도. 아, 또 레하가 이기면 안 되는데. 제발, 마리나 이겨.
맞아.
레하 이기면 안 돼. 진짜. 레하, 진짜.
야, 내가 우리보다 더 마크 초보야. 그렇게 따지면.
그니까, 우리보다 마크 초반에 우리보다 잘해. 말이 돼?
어, 됐다!
오케이.
이겼다, 이겨.
오케이. 마린이 이겼다. 오케이. 아, 진짜. 레하 진짜 바보네. 아.
뭐라고?
<laughs>
뭐라고?
너 왜 나가냐, 자꾸?
그니까 너 왜 나가 계속.
소문이 나간 사람이 지금 나보고 뭐라고?
<laughs> 일단은 목숨 한 개로 바꿔놓자. 목숨 한 개야 이제.
소문이 나가기로 왜 나한테 뭐라 해?
<laughs> 왜 저래?
소문이 나간 주제!
이제 목숨이 하나예요. 그래가지고 조심해야지.
어, 왜 나 불러?
난리 어딨어?
<laughs> 레아 왜 저래? <laughs> 달려 느낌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레하, 레아 바보, 레아 바보. 이 1통. 오케이. 그니까 레하야. 좀 안돼, 안돼. <laughs> 아, 죽었어.
응? 응?
네가 이겼어.
왜 오빠 아직 안 죽었는데?
응, 뭐지? 아, 말이 이겼네. 이번에는 우리 모드를 바꿔보자. 얼음, 이번엔 얼음 맵.
어.
나 오늘
어, 나 얼음 못하는데? 누가 나 때려!
레하인가봐. 나 너 안 때리고 있어 지금.
나 안 때리는데?
아, 그래?
아파, 아프다고, 아프다고, 야, 아프다고, 아프다고.
보너스. 이렇게 보너스 먹었고.
어, 나 맵 로딩이 안 돼, 미쳤다.
하하, 잘 됐군. 이때가 기회군. 이거 빨리 먹. 일단 목숨 3개야 이번엔, 알았지?
빨리요!
옆에 보면 목숨 있죠? 오케이. 2개나 있다. 아, 뭐야. 칼, 아, 안 돼!
근데 죽었어?
응, 나 죽었어. 아니, 나 한 번 죽어가지고 목숨 2개밖에 없어.
어?
나 목숨 2개밖에 안 남았어.
안 돼? 잠깐만, 나, 잠깐만.
응, 아, 나도 맵 로딩이 잘 안 된다. 저기 애들이 도망.
야, 정재, 야, 레아도 빨리 맵 로딩 안 되라.
<laughs> 빨리 맵 로딩이 안 되는 게 아니고 한번 로딩 되면은 끝이잖아, 바보야. 안 돼! 또 죽었어! 뭐야? 나 목숨 한 개밖에 없어? 아!
나 목숨 3개인데?
야! 야! 야, 진짜 레하 진짜 잔인한 것 봐. 나 죽이려는 거.
일로와, 일로와. 나 잔인해. 이제 알았어?
진짜.
얘 오버워치 하잖아.
응, 맞아. 그래서 잔인해.
나 죽었어, 렉 때문에.
이게, 오케이, 렉, 오케이, 렉, 고마워.
오케이, 랩 고마워. 오, 랩 댄스.
렉이 지금 레아를 방해하고 있죠.
오빠, 우리 팀.
오케이, 팀, 빨리 팀해, 팀해. 우리 팀하고, 일단 레아를 빨리 죽여야 돼.
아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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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다.
오빠, 활.
오케이, 오케이. 한 명 죽였고. 그래, 나 위에서 활이나 쏘고 있을게. 나는 목숨이 없어가지고.
아니야, 오빠, 내가 위에서 확인하고 있을게.
알았어. 아, 그럼 나는 목숨 한 개니까 그냥 죽어도 된다 이런 거야? 진짜 나빴다. 근데 레아,
아니, 그게 아니지. 뭐, 위에 있으면 더 잘 죽잖아.
그런가? 레아 어딨어?
어, 씨!
저 있다, 저 있다. 도망가, 도망가, 무서워. 아, 얘 무섭다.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저 있다, 저 있다. 아, 분명 레아 목소리 안 들리는데 왜 이렇게 잘 들리지? 사이코야.
누구 죽었어.
어, 나 안 죽어. 아, 레아인가 봐. 진짜 레아 사이코야, 레아 사이코.
레이코패스.
<laughs> 리얼 사이코, 레아 사이코. 리사.
나,
레사, 레사. 레사야, 레사. 레아 사이코. 레사.
친구들이 그러는데,
야소에 이어서 새로운 별명. <laughs> 레사. <laughs> 하소 의문의 1패. 야소. 오! 오케이.
오.
어, 뭐야. 나 갑자기 공중부양하는데?
뭐야, 오빠.
아, 레아 아이템 썼나봐. 이때 저걸 확 이렇게. 아, 못 맞췄다. 아, 나 눈 있었는데. 어, 이것도 있구나. 오. 야, 마리나, 마리나.
응.
나 얘 그거 실명시킬 수 있거든? 실명시킬 테니까 이때 빡 죽여버리자. 어, 뭐야.
그래.
레하야? 레하.
어?
아, 지금 마린이 혼자 목숨 두 갠데.
나 혼자?
렉 걸려.
오케이, 죽였다. 어, 뭐야. 안 돼!
렉 때문에 살았어.
아, 렉 때문에 살았어? 진짜? 둘이 1대1? 아, 왜 나 뭔 얘기지? 안 되는데. 아, 진짜.
오빠 한 번도 못 이겼어.
응. 메인 카메라 좀 이기게 좀 해줘.
메인 카메라 배려 없어, 우리는. 그딴 거 없어.
<laughs> 둘이 1대1.
깔끔히,
우린 그딴 거 없습니다.
깔끔하게 죽여볼게.
빨리 이겨라, 마린이.
우린 메인 카메라 배려 없어요.
그래.
뭐야, 아씨,
그럼. 진짜 마린이 진짜 너 때문에 상처받았다. 레하 그냥 이겨버려. 아, 뭐야, 졌다. <laughs> 아, 아니네. 뭐야, 오케이.
뭐야.
마린이 또 이겼어.
어?
진짜, 아.
나 자살했어.
진짜 레아 진짜 멍청해. 아, 진짜 레아 바보. 아.
이거 왜 너무 사기야!
레아 진짜 바보. 이번엔 목숨 5개로 하자.
헐. 이거 콘크리트 블록이겠지?
뭐?
왜 못,
그런 거 같은데? 그냥 점토 아니야? 우와!
이 마린이.
아, 이게 그렇게 하는 거였구나. 나 이게 뭐
빡겜 유저!
하는 용도인지 몰랐는데 그런 거구나. 야, 이거 한 다음에 다음 판에는 토끼 모드를 없애고 끄고 하자.
뭐야, 왜 누가.
아, 뭐야. 에이.
아, 토끼모드 좋은데?
아, 그래도 한번 끄고 해봐야지.
어딨어, 일로 와.
진짜 레하 멍청하다, 진짜.
와, 혼나네.
레하 멍청.
아, 또
어우, 씨, 살았다.
레하 멍청이 씨.
오빠, 우리 동맹, 우리 동맹.
오케이, 그래. 일단 동맹하자.
동맹에서 레아파블, 레아파블, 레아파블.
맞아. 레사 죽여야지.
마리나, 이런 거 아니야. 야!
레이코패스, 레이코패스.
레하 죽여? 아, 레하래. 아, 맞아. 레하 맞아. <laughs> 이름을 까먹고 있어. 아, 근데 맵 로딩 계속 안 돼. 괜찮아. 죽여. 어디 갔어, 근데? 안 보, 아, 저기 있다.
마린이,
나 렉 걸려서 또 떨어졌어. 짜증나.
나는 지금 맵 로딩 안 돼가지고 뭐가 뭔지 모르겠어. 여기서 일단은 로딩 될 때까지 가만히 있을게요. 안 돼!
어디 가만히 있어, 어디 가만히 있어, 어디 가만히 있어.
와, 씨!
이게 미쳤나봐, 진짜.
자살각.
진짜.
어디 가만히 있어, 어디 가만히 있어.
레아 좀 무서워.
빨리 에?
레아 진짜 무섭다. 레이코패스.
아?
레사, 레아사, 말을 못하겠다. 레아사.
레아 사이코.
레사. 야소에 이은 별명. 또다시 의문에, 아! 죽었다. 아, 뭐야, 또 죽었어.
어?
나 스폰 되더니 바로 죽었어. 오, 오케이. <clears throat> 자, 이번엔 그래도 1등 하고 싶은데.
나 이번에 또 1등하면 몇 번이나 1등한 거임?
저기요, 빨리
아, 그니까. 아, 왜 내가 1등을 못하지? 너희들만 1등해? 진짜 짜증나네. 어딨어, 일로와.
못하잖아.
못하다니.
아니, 오빠가 더 마서 컨트롤이 더 좋은 거야, 오빠 원래.
어, 맞아. 근데 뭐야, 이거. 그냥 죽여버려, 그냥 죽여, 죽여. 아, 안 돼, 안 돼.
다음 판에는 목숨 하나로 하자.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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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뭐라고?
다음 판에는 목숨 하나로 하자.
오케이, 괜춘.
응. 다음 판에 목숨 하나로. 뭐야? 너 렉 먹어서 아직도 목숨 2개 남아있어. 뭐지? 어, 뭐야.
몰라. 어.
아니, 자기 목숨 두 개야. 마리나 뒤에!
야, 진짜 레하, 마린이 도와주지 마라, 진짜, 레하.
알아.
알았어, 알았어. 말 안 할게, 말 안 할게.
응, 맞아. 너 말하지 마.
중계만 할게.
나 어디 있는지 알려주지 마. 진짜 내가
선수가 마린이 앞에 있습니다. 마린이 계속 지켜보고 있고요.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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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오케이. 아, 뭐야. 아, 멀미 걸렸어. 아.
자, 마린이 죽었고. 하지만 마린이는 한 방이 더 있으니까 뭐 있어.
아, 진짜. 아, 근데 원래 내가 이겨야 되는데 마린이 그 렉 먹어서 목숨 한 개 살아남은 거잖아.
아니야.
이제, 과연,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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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아, 옆에서 레아가 계속 쫑알쫑알거리고 있어. <laughs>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중계방.
아,
아!
어.
나 또 이겼어, 진짜. 또 졌어, 진짜. 마린이 진짜 짜증나네. 일단은 그러면은 목숨 하나로 하고, 토끼 모드는 없애자. 어, 맞아. 그리고 맵도 바꾸고 잘했어.
이 맵이 좀 좋네. 이 맵은 로딩 잘 돼. 이 맵 좋다. 이 맵 좋다.
나 이맵 로딩 안 돼.
아, 그래? 나 이 맵 잘 돼. 오케이. 나 이 맵이랑 좀 친근. 친근, 친근. 아, 토끼 모드 없으니까 약간 좀 어색하다. 어디 찍은 애들?
잠깐만, 나 건들지 마세요. 나 지금 안 보여. 아예 로딩.
레아 건들자, 우리. 우리 레아 건들, 아니, 우리 마리.
나 땅에 아예 안 보여.
아, 그래? 우리 마린이 건들자, 일단. 아, 야! 야! 나 확 죽여버려! 진짜 나빴다. <laughs> 진짜. 진짜 역시 레사.
마리나 됐어?
레사. 진짜 레사, 진짜. 역시 레사야.
마리나?
건들지 마.
죽여버려. 죽여버려. 죽여버려.
뭐 누가 살려줘 했는데?
아, 우리 아빠가. <laughs> 빨리 죽여버려. 왜 계속 구경하고 있어? 빨리 확 죽여버려. 빨리, 빨리, 빨리. 오케이. <laughs> 죽었다.
나 지가
<laughs> 죽었다.
와, 푼달리 못하네.
아, 나 진짜 1등 해야지 끝낼 거야. 자, 아니, 아니야. 사실 이거 내도 한 번만 더 하고 하자. 토끼 모드 키고 목숨 하나로 다시 한번 이어가죠.
푼달리 못하네.
뭔 소리야. 나 못한다는 소리 이번 태어나서 처음 들어봤어, 지금.
됐다. 됐어.
됐어? 야, 마리나, 동맹? 동맹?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동맹.
레아 죽여, 레아 죽여. 레아가, 오케이, 레아 죽였어. 레아 죽였어. 오케이, 빨리. 마리나, 진짜 솔직히 나 1등 해야 되잖아.
오빠 1등 해야 되는데?
솔직히 나 1등 해야 되니까 좀 죽어줘, 그냥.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나 실수로 죽였어.
오케이, 나이스! 이겼다, 둔둔. 내가 이겼다, 뿜뿜뿜. 다른 애들 진짜, 어떻게 1등을 못할 수가 있냐. 진짜 너희들 진짜
명명이
내가 오빠보다 더 1등 했는데, 많이.
멍청하다, 진짜. 진짜 멍청한 놈들.
명명해.
아, 진짜. 자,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은, 얘네, 우리 셋이서 같이 영상을 찍었는데, 아, 1등은 진짜 내가 딱 한 번밖에 할 줄 몰랐어, 솔직히.
나 몇 번 했지, 1등?
몰라. 몇 번 했지? 여기 내가 편집할 때 여기 화면 띄워줄게.
너 네 번 했고, 나 두 번 했고,
이만큼 이겼네요. 그리고 얘는 이만큼 이겼고, 진짜 <clears throat> 내가 진짜 한 번밖에 할 줄 몰랐는데, 뭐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아, 그리고 뭐지?
또 있다,
예, 레하야? 레하 목소리가 없는 그 자. <laughs>
1대 4대 2? 아.
뭐 어쨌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눌러주시고 <laughs> 그럼 앞으로도 재밌는 찾아뵐게. 그러면 안녕!